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일 설교를 다시 기억하는 주일만나 시간입니다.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떡국 먹고 세배했던 설 풍경을 올해는 볼 수 없었습니다. 5인 이상 모임 금지 때문입니다. 이런 사회적 거리두기가 하나님과의 거리두기로 이어질까 걱정됩니다. 하나님과 거리두면 탕자처럼 됩니다. 집단한 탕자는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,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탄식했습니다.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. 아무리 멀리 있어도 전화 걸면 바로 옆에 있는 것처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기도는 하나님과 전화 통화하는 것입니다. 언택트 시대에 하나님과 all tact, always contact 할 수 있는 방법이 기도입니다. 최근 여러분의 기도 생활은 하나님과 alltact입니까? 아니면 untact입니까? 하나님과 alltact를 위해 먼저 기도를 방해하는 세 가지 오해를 걷어내야 합니다. 첫 번째 오해는 우리가 믿음 없이 기도하기 때문에 응답받지 못한다는 생각입니다. 믿음이 없어 의심이 생기니 의심하지 않기 위해 확신을 계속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어도 된다고 하셨습니다. 의심이 조금도 스며들지 못하게 기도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확신을 100% 가져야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내 기도에 응답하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겨자씨만큼만 있어도 하나님과 접속됩니다. 두 번째 기도에 대한 오해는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지 않아서 응답받지 못한다는 생각입니다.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려면 먼저 하나님 뜻을 알아야 합니다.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없습니다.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 뜻을 구하고 찾아야 합니다. 기도에 대한 세 번째 오해는 열심이 부족해서 응답을 받지 못한다는 생각입니다. 금광을 찾아 땅을 파던 사람이 아무리 파도 나오지 않자 포기하고 다른 사람에게 팔았습니다. 그 사람은 이어서 1m를 더 팠더니 금광이 나왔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. 1m만 더 판다는 기분으로 더 오래 기도하면 응답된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은 100m 팠지만 마지막 1m를 덜 팠기 때문에 응답해 주지 않는 분이 아닙니다. 에베소서 3장 20절 말씀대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하나님이십니다.
기도에 대한 오해를 씻어내고 난 후 우리는 기도를 배워야 합니다. 누가복음 11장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. 그 첫 가르침이 주기도문입니다. 주기도문의 핵심은 우리 기도의 대상이 하나님 아버지라는 것입니다. 기도는 하나님은 내 아버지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라는 관계에서부터 시작됩니다. 아들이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주고 계란을 달라는데 전갈을 주는 아버지는 없습니다. 뱀과 전갈에 물리면 죽습니다. 이런 위험한 걸 자식에게 줄 아버지는 없습니다. 누가복음 11장 13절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안다고 말씀하십니다. 좋은 아버지는 아들이 달라고 하는 모든 것을 주지 않고 좋은 것을 줍니다. 하나님 아버지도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 주시지 않고 좋은 것을 주십니다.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신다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하는 모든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는 이유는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함입니다. 그 좋은 것이 무엇인지 13절에 나옵니다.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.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것은 성령입니다. 왜 성령이 좋은 것일까요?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 그 이유가 설명되어 있습니다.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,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신다고 말씀합니다. 성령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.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, 우리를 위한 섬세한 계획과 깊은 사랑을 깨닫게 해주십니다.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보다 더 좋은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깨닫게 해주십니다. 이것이 기도의 가장 좋은 응답입니다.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임을 알고 나는 그분의 자녀임을 깨닫는 것입니다. 아들, 딸로서 우리는 하늘 아버지께 언제든지 기도할 수 있습니다. 기도를 잘 못해도 괜찮습니다. 우리 믿음이 부족해도, 우리가 오래 기도하지 못해도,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 몰라도 괜찮습니다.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. 때로는 하나님께서 안 돼 하실 겁니다. 모든 것 아니라 좋은 것 주시는 아버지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. 이 기도의 과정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참된 아들과 딸로 변화될 것입니다. All tact, always contact 기도로 하나님 자녀의 특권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길 축복합니다.